나 아르바이트 관뒀어. 기숙사도 나가래. 장학금도 떨어졌어. 나 그 개천에서 용났단 소리 왜 이렇게 듣기 싫지? 개천에서 용이 나면 누가 좋은 거야? 뭐 개천은 좋나? 용한테 또 좋을 건 뭐야? 나 사실 유학 붙었다. 근데 안 가려고. 나 대신 오예림이가 가는 거 진짜 너무너무 싫은데 그냥 안 가려고. 나도 유학 가고 싶고 거지 같은 아르바이트도 안 하고 싶고 그냥 막 별거 별거 다 하고 싶은데 그냥 안 하려고. 그냥 다 내 욕심이고 나만 이기적인 거니까. 자꾸 더 멀리 뛰고 싶은데 그럴수록 발목을 잡아. 아니, 죄책감이 더 멀리 뛰려고 할수록 죄책감이 내 발목을 잡아.